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자코레입니다. 오늘은 타입 변환 세 번째 시간으로요. 드디어 제목에 걸맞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연산에서의 자동 타입 변환인데요. 제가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목이 좀 갔는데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자바에서는 피연산자끼리 연산을 하는 도중에 자동으로 타입 변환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가 지금 계속 타입 변환에 관해 알아보고 있는 중인데요. 오늘은 연산을 하는 도중에 자동으로 타입 변환이 되는 경우에 관해서 알아볼 거예요. 피연산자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1 더하기 2라는 연산식이 있다고 할 때 이 더하기가 연산자고 이 1하고 2가 피연산자인 거는 여러분 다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피연산자끼리 연산을 하는 도중에 자동으로 타입 변환이 되는 경우에 한 가지 대원칙이 있어요. 그게 뭐냐? 작은 타입과 큰 타입을 연산하면 결과가 큰 타입이 된다. 이게 대원칙이에요. 자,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정수끼리 연산하면 결과는 int 타입이 돼요. 정수끼리 연산을 한다. 예를 들어서 3 더하기 5라고 생각해 볼게요. 3 더하기 5 하면은 8이 되죠. 근데 이 8이 자바 안에서 무슨 타입으로 취급을 되느냐? int 타입으로 취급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특이한 게 뭐냐면은 byte b는 3 하고 short s는 5 하고 b 더하기 s 하면은 i는 b 더하기 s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i는 뭐가 될까요? I의 값은 8이 되고 i의 타입은 int가 돼요. 바이트랑 short를 더해도 int가 되는 거죠. 정수, 이것도 정수, 이것도 정수니까. 정수끼리 연산하면 결과는 int 타입이 돼요. 즉, 피연산자가 byte, short, character, int 중에 하나고 연산자 있고 또 byte, short, character, int면은 결과는 int 타입이 됩니다. 정수끼리 연산을 하니까요. 이거는 자바가 기본적으로 정수 연산을 int 타입으로 처리를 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연산의 결과를 만약에 어느 변수에 저장하고 싶다 그러면은 당연히 그 변수를 int 타입으로 선언을 해야 합니다. 이런 연산에서 i를 int가 아니라 다른 타입으로 선언을 하면은 오류가 나죠. 다만 한 가지 예외가 있는데 정수끼리의 연산이라도 피연산자 중 하나라도 long 타입이면 결과는 long 타입이 돼요. Int i는 10 하고 long L은 20하고 I 더하기 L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결과가 long 타입으로 나옵니다. 이건 당연히 int 타입보다 long 타입이 큰 범위의 값을 다룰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 대원칙 보이시죠? 작은 타입이랑 큰 타입을 연산하면 결과는 큰 타입이다. 그래서 이 결과를 어느 변수에 저장하고 싶다 하면 그 변수는 long 타입으로 선언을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Eclipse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바이트 타입과 short 타입을 연산을 하면 int 타입이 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바이트 b는 3, short s는 5, 또 int i는 b 더하기 s 해볼게요. 아무런 오류가 안 뜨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i를 바이트 타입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오류가 뜹니다. Type mismatch, 어디서 많이 보던 녀석이죠. Cannot convert from int to byte. Int를 바이트로 자동 변환할 수 없습니다. 인데요. 즉 이게 int 타입이다 이 뜻이죠. 그리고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Int i는 10, long l은 20, 그리고 int 타입의 변수에다가 i 더하기 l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또 에러 나죠? 또 type mismatch, cannot convert from long to int. Long을 int로 자동 변환할 수 없습니다. 이럴 때는 즉 이 변수를 long 타입으로 선언을 해줘야 하죠. 그러면 오류가 깔끔하게 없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정수와 더블을 연산하면 결과는 더블 타입이 돼요. Double이랑 float를 연산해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정수 int죠. 3 더하기 4.5 실수 더블이죠. 요거를 계산하면은 결과는 7.5인데요. 이 7.5는 더블 타입이에요. 이건 당연히 더블이 정수보다 더 큰 범위를 갖기 때문이죠. 아까 말씀드렸던 대원칙 기억하시죠? 작은 거랑 큰 걸 연산하면 결과가 큰 게 된다. Double이랑 float를 연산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Float보다 double이 더 크기 때문에 연산 결과가 더블이 되는 거죠. 다만 정수랑 float 그리고 float이랑 float을 연산하면 결과가 float이 됩니다. 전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정수보다 float이 더 크기 때문에 float이 된 거고요. Float이랑 float은 똑같으니까 뭐 결과가 float으로 나오는 거예요. 정수랑은 조금 다른 게 정수는 바이트랑 바이트, short랑 short, 캐릭터랑 캐릭터 해도 그 다 결과가 다 int로 나오는데 float의 경우에는 float이랑 float을 연산하면 float이 돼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int i는 3 하고 double d는 4.5 해볼게요. 그리고 이거를 더하면은 당연히 실수가 되는데 더블 타입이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float 타입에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I 더하기 d 하면은 될까요? 안 될까요? 빨간 줄이 그어집니다. Type mismatch cannot convert from double to float. double을 float으로 변환할 수 없습니다. 즉 i 더하기 d를 하면 더블 타입으로 바뀌는 거죠. 더블 이렇게 선언을 하면 오류가 없어집니다. 이거는 double이랑 float 연산에도 마찬가지예요. double이랑 float을 연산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고 F1하고 이거를 float 타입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float이랑 double을 더했는데 더블이 됐는데 이걸 float 타입 변수에다 넣으려고 하니까 오류가 난 거죠. 아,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캐스팅을 해주면 당연히 float에 넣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해주면 오류가 안 없어집니다. 왜 안 없어지냐면은 이게 캐스팅이 더하기보다 우선순위가 높아요. 연산자에는 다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있다 했을 때 곱하기, 나누기가 더하기, 빼기보다 우선순위가 높은 것처럼 자바에도 이렇게 우선순위가 있는데 이 캐스팅 기호가 이 더하기보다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써놓으면 이게 먼저 수행이 돼요. 그러니까 F1을 float으로 바꾸고 그거를 더블 타입의 D랑 연산을 하는 꼴이 돼버리는 거죠. 그게 아니라 우리는 이 연산 결과 자체를 float으로 바꾸고 싶은 거니까 그럼 먼저 해주라는 의미로 이렇게 괄호를 쳐주면 됩니다. 그럼 오류가 없어져요. 이걸 먼저 하고 그 결과 통째로 float으로 변환을 하는 게 되기 때문이에요. 이건 조금 여담이었는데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정수랑 float 한번 해볼게요. Int i는 10 그리고 float f는 2.5 해볼까요? F 붙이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float 타입의 변수에다가 i 더하기 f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는 float 타입이기 때문이에요. 당연히 더블로 해도 아무런 문제는 없어요. 이 float 타입은 더블 타입으로 자동 타입 변환이 되기 때문이죠. 이번에는 이거 float 타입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Float 타입으로 바꿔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Float이랑 float을 더하면 float이 되기 때문이죠. 자, 여기까지 알아봤는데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Int i, i1은 5, int i2는 2 이렇게 하고 i1 나누기 i2 이렇게 해볼게요. 자바에서 곱하기는 이거 연산자 파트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 곱하기는 별이고요. 나누기는 슬래시예요. 아무튼 이거는 i1에서 i2를 나누라는 뜻인데 이렇게 하면은 결과가 뭐가 나올까요? 당연히 5 나누기 2를 했기 때문에 2.5가 나와야 합니다. 근데 한번 뽑아내 보면 어떻게 되냐?
2가 나옵니다. 점 5가 없어졌어요. 왜 그럴까요? 아까 했던 이야기에 답이 있는데 아까 어떤 얘기를 했죠? 정수끼리의 연산은 결과가 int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이것도 정수고 이것도 정수니까 둘을 연산하면 int 타입이 돼요. 이거는 int 타입이에요. 그래서 자바가 알아서 이걸 int 타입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int 타입이면 소수점 아래가 잘려지죠. 그래서 원래 결과가 2.5가 맞는데 자바가 알아서 0.5를 잘라버리고 2만 남겨버린 거예요. 그럼 만약에 이렇게 정수끼리 나눗셈을 하지만 소수점까지 살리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는 이 i1이나 i2 둘 중 하나를 실수 타입으로 바꿔준 다음에 연산을 해주면 돼요. 정수랑 실수를 연산을 하면 결과가 실수가 되니까요. 자, 그럼 정수를 실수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동 타입 변환 안 되죠? 캐스팅을 이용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더블 이렇게 캐스팅 하나 해주면 돼요. 이러면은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캐스팅은 나눗셈보다도 우선순위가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써놓으면은 이게 먼저 수행이 돼요. 그래서 i1을 더블로 바꾼 다음에 i2랑 나눠요. 그러니까 실수랑 정수의 연산이 되기 때문에 결과가 실수로 나와서 소수점 아래가 잘리지 않는 거죠. 아니면 i2 앞에다 붙여줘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면은 i2를 더블로 바꾼 다음에 i1이랑 나눗셈을 하는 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소수점 아래는 잘리지 않고요. 이렇게 해보면은 2.5 소수점 아래가 안 잘리고 잘 나온 걸 볼 수 있죠. 네, 정수랑 정수를 연산하면 정수가 되기 때문에 정수끼리 나눗셈을 하면 소수점 아래가 잘려버립니다. 이것을 방지하려면 캐스팅을 통해서 하나 이상의 피연산자를 실수 타입으로 바꿔줘야 합니다. 자, 복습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연산에서의 자동 타입 변환에 관해 알아봤는데요. 자, 큰 타입과 작은 타입을 연산을 하면 결과는 큰 타입이 돼요. 이게 대원칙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말해서 정수끼리 연산하면 결과는 int가 돼요. byte short character int랑 byte short character int를 연산하면 결과는 int입니다. 캐릭터는 문자인데요. 캐릭터랑 캐릭터 연산해도 int가 돼요. 직접 해보시면 그렇게 돼요. 다만 피연산자 중 long이 끼어 있으면 long이 됩니다. int 더하기 long 하면은 결과가 long이에요. 그래서 이 연산 결과들을 변수에 저장하고 싶으면 이거는 int 타입으로, 이거는 long 타입으로 선언해야 한다고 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정수랑 더블, float이랑 더블을 연산하면 더블이 되고 정수랑 float, float과 float을 연산하면 float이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 정수끼리 나눗셈을 하면 소수점 아래가 잘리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려면 캐스팅을 통해서 하나 이상의 피연산자를 실수로 바꿔줘야 한다. 정수끼리 나눗셈을 하면은 정수와 정수의 연산은 int로 나온다는 법칙에 의해서 소수점 아래가 잘려버립니다. 이거를 방지하려면 하나 이상의 피연산자를 실수로 바꿔준 다음에 연산하면 실수와 정수의 연산이 되어 이 법칙 혹은 이 법칙에 의해서 더블 또는 float이 되기 때문에 소수점 아래가 잘리지 않고 잘 나온다까지 알아봤습니다. 이제 제목에 대한 답을 할 수 있겠죠? 바이트 더하기 int는 뭐냐? int다. 정수끼리 연산하면 결과는 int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목소리가 좀 갔는데요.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타입 변환 네 번째 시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